안녕하세요. 매번 바다 낚시를 못 가니까 배스 영상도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혼자 지금 퇴근하고 와가지고 지금 배스 낚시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버즈베이트 사용할 겁니다. 이따가 낚시해보고 많이 잡히면 영상 올릴 거예요. 일단 필드로 나왔는데 기온이 내려간 만큼 바람도 많이 <laughs> 바람이 터져가지고 오늘 채비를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. 바람 부는 날 물결 있고 하면은 버즈베이트가 별로 안 좋아요. 그래도 하기로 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양돈 농가들 시작하자마자 왔어요. 첫 수에 첫 캐스팅이 바로 배스 하나 왔습니다. 사이즈는 별로 안 큰 것 같아요. 저쪽에서 청태 끌어가지고 액션이 제대로 안 나왔는데 그래도 바로 물어주네요. 자, 오연천 배스 첫 캐스팅이 바로 버즈베이트에 물고 나왔어요. 누구처럼 초리땀 뿌려 먹으려면은 베일 열어야겠죠? 자, 버즈베이트에 나온 첫 캐스팅이 바로 타이밍이 맞았어요. 햇빛 비치니까 첫 캐스팅이 나온 배스 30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30 되려나? 예쁘죠? 운동 좀 많이 한 강배스. 자, 다시 한번 또 캐스팅 갈게요. 아, 맞다. 오늘 고기 모아가지고 여기 베트남 분들 낚시해서 고기 가져가시던데 베트남 분들 좀 드릴까? 게임에 껴가지고. 오픈에는 지금 오픈에도 나왔어. 아, 세상에 1타 1피입니다. 어우, 야야, 빠졌다. 아, 지금 와이어가 다 풀려버렸네. 오픈 워터에 지금 댕긴다는 건 얘네가 지금 피딩이 된다는 얘기거든요. 이럴 때 숨어있던 대물들이 오픈에 나오기도 해요. 지금 드래그을 조금 더 쪼아 놓을게요. 지금 아까 오고 싶은 포인트로는 왔는데 저기 멀리서 딱 물어주면은 딱인데.
Nope.
안 다니고 있어요. 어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또 빠졌다. 왜 이러지? <laughs> 입질 받은 장소 봐서는 지금 아직 얘네들이 그늘에 있어요. 자, 두 번째 get한 배스, 얘는 25. 파이팅 좋죠? 일단은 오늘 베트남 분들이 안 나오셨는데 일단 안 풀어줄게요. 지난번에 알리에서 샀는 깨미 한번 써볼 거예요. 알리산 깨미. 식물나무 옆으로 끌고 와볼게요.
피딩을 하면은 물고기들이 많은 데가 여긴데, 왔어요. 안 떨고 끼우지 마, 뜨지마, 뜨지마. 농어 낚시 하듯이 옆으로 움직여 버릴게요. 눕혔어. 뜨지마, 뜨지마, 뜨지마. 자, 세 번째 배스 정확하게, 코를 뚫었네. 베트남 분들 계시면 너무 맛있게 먹었을 건데 25 정도 되겠네요. 왔어. 뭐 사이즈는 안 큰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또 털고 갔다, 씨. 다 이유가 있어. 아, 진짜 너무 잘 털려. 아씨. 아까도 한번 바이트 받고 챔질 늦게 했죠. 먹을 때까지. 아, 날아가다 서보네. 바람 때문에. 아이고, 씨. 자, 이번에 챔질 빨랐어요. 렁펜이니까 조금 해지는 것 같아.
오샤. 아유, 자식 많이 날랐다, 여기는. 자, 사이즈는 고만고만합니다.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. 이번에는 사이즈 딱 한 25 정도? 고만고만한 사이즈. 이거 배스가 아닌 것 같은데? 뭐지? 오우, 끄리. 어우, 얘 끄리에 끄리. 오, 대물끄리. 어이씨. 오, 끄리 오래간만. 자, 아, 얘도 진짜 많이 흔들죠. 되게 싸나워요, 얘는. 됐어, 됐어, 됐어. 끄리. 의리가 아니고 끄리. 아, 크죠? 오. 야, 니는 배스 다 잡아먹겠다. 근데 얘도 외래종이에요. 얘는 임진강인데 낙동강으로 풀려버렸어요. 아, 옛날에 여기서 메다 넘는 가물치 봤는데.
아싸. 들어뽕 들어뽕. 아이고 아이고 미안. 아이씨, 참. 오늘 사이즈는 대체로 다 비슷하네요. 이번에도 챔질하고 좀 기다렸죠. 물 때까지 따라와서 무는 거. 오늘은 버즈베이트로 한번 해봤습니다. 버즈베이트로 하면은 여름에 피딩 때 눈맛, 손맛 다 같이 볼 수 있죠. 재밌는 낚시고 대신에 승질 급하면 안 돼요. 입질 오면은 하나, 둘 하고 한번 또 기다렸다가 챔질하는 게 중요하고요. 더위가 끝나면은 아마 이 topwater 시즌은 끝날 거거든요. 그러니까 topwater 시즌이 끝나기 전에 버즈베이트로 손맛, 눈맛 한꺼번에 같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 만드시기 바랍니다.